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편안한 세상입니다. 편안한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설명해드릴 영상은 바로 독네크인데요. 네, 포이즌 노바를 사용해서 적을 사냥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럼 아이템부터 설명드리면서 같이 사냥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기는 데스웹입니다. 네, 데스웹이고요. 여기에 투스킬 그리고 50 폭각이 있고요. 여기에 55 포다주어를 박아서 5%를 추가로 확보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총 55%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데스웹을 착용해 주었고요. 그리고 머리는 레어 코로니티입니다. 투네크 20회캐 그리고 모든 저항력 19 이렇게 붙어 있고요. 여기에 소켓 하나를 뚫어서 네, 55 포다주어를 하나 박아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구매를 하실 때 독네크기 때문에 3 포이즌 본스펠에 20회캐 2소켓을 구하면 맞지만 그 뚜껑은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많이 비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당한 뭐 투네크 20회캐 그리고 저항력이 붙은 뭐 요런 거 아니면 소켓 하나 뚫려 있는 것까지 이렇게 구매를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55 포다주어를 하나만 박아주셔도 됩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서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라아밀이고요. 그리고 방패는 쌍패모넉입니다. 네, 쌍패모넉에다가 55 포다주얼 4개를 박았고요. 여기에 폭각 20%가 확보됐고 그리고 포이즌 데미지 20%가 확보가 되었습니다. 쌍패모넉 구매하실 때는요, 보통 디펜이 133에서 148까지니까 여러분들이 한 133 그 초중반대 거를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부츠는 스캐럽 부츠고요. 네, 이렇게 스캐럽 부츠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링은 페케 레지 링입니다. 네, 10페케에다가 이제 콜레 라레 파레 포레가 골고루 조금씩 붙어 있죠. 네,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한쪽은 페케 쌍스탯, 네, 페케 쌍스탯 링이고요. 여기에는 10페케, 16힘, 14 민첩, 그리고 파이어 저항력 29%까지 붙어 있습니다. 벨트는 스웻 벨트고요. 갑옷은 더스크 수수께끼입니다. 773 방어, 네, 775가 만땅인데 조금씩 빠지고 있죠. 그리고 장갑은 트랑울 장갑입니다. 그리고 인벤토리 같은 경우에는 오올레 스몰 참으로 맞춰줬고요. 지금 여기 그랜드 참은 포이즌, 본스펠, 스킬 피참입니다. 37부터 39까지 맞춰줬고요. 아무래도 45p까지가 만땅인데 45p는 매물이 있다고 해도 가격이 굉장히 비싸고요. 보통은 40부터 가격대가 조금 소폭 상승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 37부터 39 요 정도 사이대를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알뜰하게 또 저렴하게 구하시면서 또 라이프도 적당히 확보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횃불입니다. 3네크 20에 20. 그리고 애니참입니다. 네, 1스킬 18에 19, 9 추가 경험치 획득입니다. 능력치 2 빠지고요. 정력 1 빠지고 경험치 1 빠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수험용 설명드릴게요. 수험용은 콜탐스입니다. 661이고요. 배틀크라이 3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콜탐스 구매하실 때요, 증댐도 변동이 되지만 밑에 오더나 커맨, 크라이드 이런 게 좀 많이 바뀌겠죠. 구매를 하실 때는 보통 오더만 보시거나 아니면 command 오더 이 두 가지만 보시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패는 스피리트 모너크고요. 여기는 148 방어, 35패캐, 112마나, 4매직 흡수입니다. 매직 흡수 4 빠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지금 노멀 전투 용병이고요. prayer 효과가 있는 회복 효과가 있죠. prayer 전투 용병이고요. 네, 이렇게 노멀 전투 용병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용병은 지금 머리는 안다머리고요. 안다머리는 랄룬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기존의 안다머리에는 마이너스 파이어 저항력이 있기 때문에 랄룬의 플러스 옵션을 가지고 안다머리에 박아주시면 마이너스 저항력이 사라지죠. 또한 15공속 38회졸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 점 참고하시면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엔 10라이프 획득 150방상 30힘이 으뜸인데 라이프 으뜸이고요. 힘은 마이너스 1, 방어 상승은 마이너스 11% 빠지고 있습니다. 갑옷은 에테의 악한 인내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악한 플레이트가 힘재가 가장 낮기 때문에 용병의 이 안다머리를 착용해주고 여기도 힘이 올라가죠. 그리고 용병의 힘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인내 갑옷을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힘재를 좀 적당한 거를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라이프 계산법은 제가 오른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기는 무공입니다. 325 증댐 52 락각이고요. 여기에는 증댐 으뜸이고 락각은 3% 빠지고 있습니다. 구매하실 때 증댐 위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스탯 포인트 설명드릴게요. 스탯 포인트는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방패가 156으로 가장 높죠. 그러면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 방패 기준으로 156으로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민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방어기회를 블럭률 75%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보통은 블럭률을 맞추지 않고 생명력에 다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는 블럭률 맞추고 생명력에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방어기에 75%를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생명력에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민첩에다가 블럭률을 투자를 안 하실 거면 생명력에 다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냥 블럭률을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블럭률을 좀 맞춰주고 그 다음에 생명력을 주도록 할게요. 네, 블럭률 75%, 73, 74, 네, 75% 이렇게 75% 맞춰주시고요. 나머지는 생명력에 다 주시면 됩니다. 생명력 다 주실 때 키보드 좌측에 Shift 누르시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시면 한 번에 life가 다 찍힙니다. 아시겠죠? 저항력은 지금 75, 75, 70, 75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항력이 조금 부족하시다 그러면 여기 아이템 식별기를 빼시고 식별책을 빼고 여기다가 5래 small charm을 한두 장 정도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skill tree 설명드릴게요. Skill tree는 지금 저주에서 이 가운데 줄이랑 오른쪽 줄 하나씩만 찍어주세요. 네, 이렇게 찍어주시고 poison bone spell 쪽에서는 지금 여기 Bone Spirit 제외하시고요. 나머지 이렇게 하나씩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Bone Spirit 제외하고 나머지 하나씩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Poison Nova, Poison Nova 20개. 네, Poison Nova 20개 찍어주시고요. 그 위쪽에 Poison Explosion, 네, Explosion 20개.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Poison Dagger, Poison Dagger 20개. 네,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환 spell로 넘어가셔서요. 이렇게 골렘 3종 찍어주시고 레지, 이 Summon Resist 그리고 골렘 Mastery까지 이렇게 하나씩, 네, 이렇게 찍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골렘 Mastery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skill point가 꽤 많이 남잖아요. 골렘 Mastery를 먼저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골렘 Mastery 찍어주시면 되고요. 왜 그러냐면 아이언 골렘을 찍어줬어도 이 골렘 Mastery를 찍어주지 않으면 아이언 골렘이 아무래도 life가 좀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금방 죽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하시기 위해서는 골렘 Mastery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low regi 쪽에 투자해 주도록 할게요. 네, 스킬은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언 골렘 여러분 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이언 골렘을 뽑는 방법은 이렇게 통찰력을 내려놓으시고요. 통찰력 내려놓으신 다음에 그리고 아이언 골렘, 네, 이렇게 아이언 골렘 맞춰주시고 통찰 내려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이렇게 통찰력을 아이언 골렘이 흡수를 했죠.
통찰력을 아이언 골렘에 주는 이유는 아무래도 마나, 이 통찰력에 meditation 효과가 있기 때문에 meditation 효과를 받으면 마나 회복력이 조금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용병은 무공을 착용해 줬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 통찰력을 또 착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용병은 무공을 착용하고 이 아이언 골렘은 통찰력을 착용해서 마나 회복도 빠르게 회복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럼 한번 사냥해 볼게요. 또 이 독넥은 또 카오방이죠. 아무래도 Raw Resist 이렇게 Poison Nova 써주시면서 이렇게 적들 시체 떨어지면 네, 이렇게 10호까지 같이 써주시면 원활하게 사냥하실 수도 있죠. 네, 이렇게 Raw Resist, 네, 10폭이랑 이 Poison Nova랑 같이 병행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뭉쳤을 때 Poison Nova 그리고 10폭 같이 써주시면 되죠. 네, 골렘 중간중간 잘 관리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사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충분히 녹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카오킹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되게 무난하게 사냥 잘하죠, 여러분. Raw Resist, Poison Nova 써주시면서 시체 떨어지면 바로 이렇게 10호까지 같이 써주시면 깔끔하게 사냥이 되는 거죠. 네, 여기까지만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카오킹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카오킹 잡으면 안되겠죠. 그 다음에 디아블로 가볼게요. 위로 가보겠습니다. 오, 몬스터가 많아요. 이렇게 몬스터 많으면 시체 떨어졌을 때 10호까지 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네, Poison Nova 써주시면서 이렇게 같이, 오, Small Charm, Small Charm, 에이, 이상한 거 떴어요. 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Raw Resist 써주시면서 이렇게 사냥할 때 시폭도 같이 써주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사냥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체 떨어졌을 때 10호까지. Large Charm. 여러분도 한번 독네크 한번 키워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시폭이랑 독넥이랑 이 Poison Nova랑 같이 병행해서 쓰시면 되게 재밌게 사냥하실 수가 있어요. 네, 시체 떨어지면 바로 10호까지 같이 써주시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왼쪽이 마무리됩니다. 오른쪽 넘어가 볼게요. 오른쪽도 이렇게 사냥해주고 10호까지 같이 병행해주고, 네, 시체 떨어지면 10호까지. 네, 이렇게 사냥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굉장히 빨리 사냥 잘하죠. 네, 이렇게 무난하게 사냥도 하고요. 또 이렇게 빨리 사냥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키우시다가 좀 조폭네크가 조금 지루하다, 아니면은 이제 좀 다른 캐릭터로 한번 키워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독네크도 한번 키워보시면 재미있습니다. 독네크도 한번 추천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도 한번 독네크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골렘 중간중간 잘 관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10폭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함성 중간중간 외쳐주시고요.
Life는 지금 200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스도 금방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훌륭하게 사냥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 Worldstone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Raw Resist, Poison Nova, 시체 떨어지면 바로 10호까지 이렇게 사냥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게 10폭이랑 Poison Nova랑 이렇게 적절하게만 잘 사용하시면 되게 재밌게 충분히 원활하게 사냥이 가능하십니다. 네, 은근히 이게 되게 재밌어서 이 독네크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이렇게 10폭 그리고 Poison Nova, Raw Resist 병행해 주시면서 네, 이렇게 Nova 써주면서 10폭까지. 네, Raw Resist 먼저 걸어준 다음에 Poison Nova 그리고 시체 떨어지면 10호까지 같이 써주시면 되죠. 어디 쪽에 있지? 저쪽 아래인가? 네, 이렇게 몬스터 많을 때는 지나가시면서 이렇게 한 번씩 처치해 주시고 가시면 좋죠. 또한 저렇게 마나 흡수하는 몬스터를 만나면 조금 귀찮아집니다. 네. 그래서 저런 마나 흡수 몬스터는 빨리빨리 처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죠. 아, 완전 반대인가 보네. 저쪽이었네. 네, 완전 이쪽이었어요. 네, 이렇게 마나도 10호까지 10폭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해 주시면 금방 잡을 수 있는 거죠. 완전 아래쪽이구나. 네, 이렇게 처리해주고 Throne 가보겠습니다. 가자, 위로.
네, 시체 떨어지면 10폭으로 마무리. 네, 10폭이랑 이렇게 이 포이즌 노바랑 같이 병행해서 써주시면 되게 재밌게 원활하게 사냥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스켈레톤이나 이런 거를 조금 찍으셔서 이제 조폭, 이제 독네크를 해보셔도 괜찮죠. 오케이, 두 번째까지 마무리. 네, 세 번째 사냥해 보겠습니다. 히드라는 잠깐 피해서 아래쪽에 있으면 되죠. 히드라가 은근히 그렇게 강력한 것까지는 아닌데 저렇게 뭉쳐서 한꺼번에 대량으로 공격을 하면은 그 공격받는 게 생각보다 피가 꽤 많이 따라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피해 계시는 게 가장 좋죠. 그리고 이런 내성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잡으면 시체 떨어지면 그거 갖다가 바로 이렇게 10폭으로 써주시면 손쉽게 사냥이 가능하죠. 10폭이랑 이렇게 포이즌 노바랑 적정히 이렇게 조절을 하셔서 사냥을 하시면 되게 재밌게 또 빠르게 사냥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이렇게 사냥이 마무리됩니다. 바알 한번 잡아볼게요. 가자. 역시 바알은 막강해갖고 잘 버텨요, 바알은. 하지만 바알도 얼마 안 남았다는 거. 그렇지. 네, 이렇게 사냥이 마무리됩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사냥 나쁘지 않죠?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사냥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폭네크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고요. 또한 이렇게 독네크도 한 번씩 키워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꼭 굳이 으뜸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조금씩 옵션이 많이 빠지는 걸로 해보셔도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